안녕하세요. 18.5도입니다. 목단이의 정체가 9화에서 대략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단 태자귀로 죽은 목단이는 악귀가 아니었네요. 언니였고 그 집의 장녀였습니다. 43년생, 49년생 그 집안의 아이는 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죽은 아이는 둘이었습니다. 정황을 볼 때 태자귀를 만들 때 손가락이 없는 목단이 시신은 이장의 의식에 따라서 하얀 천으로 싸서 옹기에 담아 덕다리 나무에 걸었네요. 악귀는 태자귀가 되었던 목단이가 아니었습니다. 보름달에 죽었던 아이, 어떤 의식에 의해서 살해당한 아이, 나병이와 염승옥이 보는 곳에서 나병이 창고에서 살해당했던 아이가 바로 큰언니 악귀였습니다. 그래서 앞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피 묻은 최만월과 빛의 방향이나 또 양이 달랐던 거네요. 오늘 영상은 언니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고요. 엄마의 자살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단서들이 나오고 있죠. 일단 언니는 인적사항에 있는 대로 43년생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를 졸업하는 우리나라 나이에 16살 사춘기 소녀입니다. 그래서 한창 놀기 좋아하는 장소에 열심히 찾아갔죠. 여기서 언니인 악귀가 꽃미남 형사 오빠에게 중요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 이야기들을 한번 짚어보죠. 아저씨 날 좋아해주면 안 돼요? 이 대사와 같은 의미가 산영이가 혼자 독백으로도 하죠. 왜 날 죽이려고 해? 형사가 그럽니다. 죽으면 다 끝인데 왜 죽여? 넌 죽었잖아. 그럴 때 악귀는 죽어봤어? 죽어본 적도 없으면서 함부로 지껄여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한 꼬마아이가 땡깡을 피며 울고 있을 때 그 꼬마아이에게 악귀의 힘을 쓰죠. 피몽이 생깁니다. 아파서 꼬마아이가 풍선을 놓게 되고 그러면서 악귀가 말을 합니다. 애들은 딱 질색이야. 손만 많이 가고 지멋대로고 지들은 뭘 갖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예전에 장녀들은 살림 미천이었죠. 사실상 또 다른 엄마 역할을 했습니다. 동생들 뒤치다꺼리를 다 해야 되고 동생들을 다 돌봐야 하고 집안일 도맡아야 하고, 더구나 가난하고 가난하던 시절에 장녀 언니라고 하는 건 꿈도 소망도 없습니다. 그저 노동이든 가사든 보모든 살아남기 위해 집안을 돌봐야 하는 자리였습니다. 아무도 자기를 좋아해 주지 않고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사춘기 소녀가 갖는 속상함이 뭘까요? 나도 놀고 싶고 꿈도 있는데 집안 살림을 해야 되죠. 집안일을 해야 됩니다. 집안을 도와야 됩니다. 제일 많이 하는 일, 당연히 동생들 돌보는 일이죠. 그래서 언니 안에 차마 말을 못했던 욕망. 지들은 뭘 갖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애들은 딱 질색이야. 그래서 억울해. 목단이 언니는 꿈 많은 사춘기 소녀의 그림을 좋아하던 아이였네요. 특별활동반에 그림을 그리던 아이였습니다. 좀 생각해 볼 건이 있습니다. 그렇게 가난하고 가난한 시절이라면 여자아이가 학교에 가는 건, 더구나 장녀가 중학교에 가는 거 쉽지 않았을 것 같죠. 국민학교만 나오는 장녀들이 많던 시절이고 국민학교도 못 가던 때였으니까요. 특별활동반의 사진에 16명이 있습니다. 그림에 걸려있는 비스무리한 악귀가 그린 그림들과 맞춰보면 악귀가 있는 겁니다. 졸업반 아이들 주소와 이름도 있으니 이시성의 당시 목단이네 집 주소를 대조하면 드라마는 빨리 끝나도 되지 않을까요? 찢어지게 가난하고 억울하게 죽고 집안 살림 다 해야 하는 장녀가 중학교 졸업사진, 죽은 장진리의 미술교사 신승주, 그리고 걸려있는 악귀와 같은 그림, 그림을 좋아하던 목단이 언니를 아는 신승주 교사의 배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아무튼 구산영이 혼자 운전하다가 한 말이 있습니다. 아빠는 악귀를 봉인하려고 했던 거야. 그럼 뭘 찾아야지 그러죠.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다음 말, 그건 아마도 악귀가 한 독백이죠. 왜 찾아야 하지? 그런 뉘앙스죠. 왜 찾아서 날 없애려고만 하지 다들? 왜 내 이야기는 듣지를 않는 거지? 그러고 보면 악귀 들린 산영이 이야기를 조분조분 들어준 사람은 이용세 형사죠. 염혜상은 대화가 안 됐습니다. 마치 장화홍련처럼 신임사또는 이야기를 들어주잖아요. 거기서 살짝 차용한 것 같죠. 언니는 왜 억울하다고 했을까요? 늘 가족을 돌봐야 했던 가난한 가정의 사춘기 장녀의 고달팠던 생활과 죽음이겠죠. 가족 이야기를 좀 해보죠. 푸른 옹기, 태자귀, 그러니까 동생 목단이를 담은 옹기 항아리였습니다. 그리고 덕다리 나무에 매달았죠. 당시 이를 취재하던 기자의 원본을 보면 희생된 여아의 가족과 주변 이웃들은 6월 7일 실종된 여아가 살아서 돌아오길 오매불망 기다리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24일에 시체가 돌아왔죠. 시체를 찾았다고 그랬습니다. 경찰이 찾았다고 그랬습니다. 이 기사는 사실의 확률이 많죠. 살해당했으니까요. 그렇다는 건 가족들과 마을 사람들은 모두 공범이 아닙니다. 일부 사람들이 은밀하게 거액의 돈을 주고받았던 걸 보면 이장과 일부 사람들의 작당이었습니다. 엄마는 자살 같죠. 덕다리 나무의 태자귀가 설마 목단이가 아닐까 의심하다가 옹기를 깬 게 아닐지, 그래서 옹기가 조각이 있었던 게 아닌가요? 언니 악귀가 엄마 가지마, 엄마 죽지 마라고 산영이가 헛소리로 얘기를 했다고 한 걸 보면 엄마는 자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딸의 비참한 죽음과 희생, 그걸로 배불렀던 마을 사람들, 어느 엄마가 딸의 끔찍한 죽음을 견딜까요? 이 사건에 관한 기사가 7월 3일에 나왔습니다. 그 전에 엄마가 자살을 했다면 기사에 같이 실렸겠죠. 끔찍한 태자귀 의식과 엄마의 자살. 기사는 늦어도 7월 1일이나 2일에는 정리가 돼서 넘겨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교통편도 안 좋고 컴퓨터도 없으니까 바로바로 기사가 나오지 않았다고 가정을 하면 6월 30일에도 기사 초고가 나왔겠죠. 만들어졌겠죠. 만약 6월 30일이나 7월 1일에 이 불행한 가족에게 벌어진 자살까지 알았다면 기사는 내용이 달랐을 겁니다. 엄마는 그때까지 자살을 하지 않았습니다. 기사에 함께 실리지 않았거든요. 이 내용이.
6월 30일 이후에 엄마의 자살입니다. 이때 언니는 자살을 하지 않았습니다. 엄마 죽지 마라고 했던 걸 보면 엄마의 자살을 목격한 거죠. 그런데 언니는 보름에 죽었습니다. 보름은 상현달이 뜨고 7, 8일 정도니까 늦게 잡아도 7월 2일 이 언니는 살해당했습니다. 무당이 깨진 옹기를 자기 신당에 모았죠. 태자귀 물건과 관련된 자살한 가족의 물건이 용하다고 봐서 모은 게 아닐까 추측을 해보는데요. 무당은 6월 30일에서 7월 2일 사이에 물건들을 신당에 놓았을 것 같습니다. 빠르면 6월 30일부터 기사가 나오던 7월 2일 사이에 그 가족에게, 목단이 가족에게, 악귀 가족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최만월이 물건을 모은 거죠. 그리고 7월 2일 보름 때 언니가 살해를 당했습니다. 자살한 가족들, 혼자 남겨진 아이, 그리고 악귀를 만드는 어떤 의식에 이 아이가 또 희생이 된 게 아닐까요? 7월 3일 아마도 기자는 이 뒤에 있는 중요한 상사와 관련된 자살 같은 타살 정황을 취재하려다가 살해당한 것 같고요. 이 드라마의 추리보다 사실 저는 이 드라마가 하려는 이야기들이 더 의미가 있고 재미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추리극 같이 됐는데요. 나중 영상에 이런 이야기들을 더 풀어보죠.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